오늘은 뒤에 보이는 옷장에서 제가 갖고 있는 코트들을 한번 쭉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안 그래도 새로운 코트 만약에 사더라도 십이월 초에 온다는 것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더 늦기 전에 그냥 갖고 있는 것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저도 과연 사는 게 맞는지 좀 고민하는 <laughs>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머리를 묶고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할 거, 요거는 토템의, 제가 지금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안시 코트로 기억하거든요. 딱 너무 한파 아닌 겨울에 잘 입는 코트예요. 센스닷컴? 에센스? 거기 exclusive 컬러였던 거로 기억해요. 원래는 이게 뭐 베이지, 블랙 뭐 이런 색깔로 나오는데 저는 회색 코트를 좀 잘 입어가지고 회색으로 샀습니다. 센스가 파산했다는 얘기도 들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. 원단은 엄청 두꺼운 편은 아니고 딱 그 국내 브랜드에서 핸드메이드 코트라고 부르는 그런 정도의 얇은 원단이고요. 근데 원단이 이렇게 뭐 얇은 거에 비해 요걸 제가 계속 입고 다녔는데도 요 결이 망가진다거나 뭔가 해진다거나 보풀이 난다거나 약하다라는 인상을 못 받아가지고 되게 만족합니다. 토템 롱기장 아우터들의 좀 고질적인 단점인데 이렇게 좀 트임이 있습니다. 활동성을 위해서 트임을 한 것 같은데 이게 트임 때문에 걸어 다닐 때는 사실 예쁘거든요. 그런데 사실 이것 때문에 하의를 신경 써서 입어야 되는 멋쟁이 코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입어봤을 때 저는 이거를 되게 막 dressy한 느낌으로 입는다기보다는 살짝 그 덴마크의 내추럴 시크 쌍둥이 인플루언서가 이름이 뭐였더라? 좀 생각이 안 나는데 그분들처럼 약간 입는 게 좋더라고요. 그런 룩에 좀 잘 어울리는 코트라고 생각해요. 토템이 이거를 원래는 안시 코트라고 불렀는데 지금 찾아보니까 이거를 시그니처 코트? 이렇게 이름을 좀 바꾼 것 같기는 해요. 그 다음에 또 제가 입고 있는 거, 요거는 레하의 코트입니다. 네이비 코트고 카라가 있고 버튼까지 끝까지 잠그는 맥코트 스타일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실제로 보면 약간 그 curvy한 느낌이 있거든요. 요거는 제가 레하에서 보내주셨던 제품으로 기억을 하고, 요 코트는 입었을 때 딱 요 네크라인이 딱 너무 예쁘게 마무리돼서 좋아요. 그냥 안에 정말 편한 티셔츠 하나 입어도 요 코트 딱 입으면 어디 가서 벗지 않는 이상 그 안에 뭘 입었든 뭔가 후줄근한 걸 입어도 티가 잘 안 나는? 이 전신 컷으로 봤을 때 요 항아리 핏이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동그랗게 됐다가 이렇게 또 동그랗게 해서 살짝 아래로 좁아지는 스타일의 코트? 아무튼 그 쉐입이 너무 예쁜 코트입니다. 엄청 막 두툼하고 무거운 원단은 아니지만 보온성이랑 부드러움, 촉감은 좋습니다. 다음은 베이지 톤 코트들을 좀 입어볼게요.
이것도 제가 겨울 되면 좋아하는 샵 M의 코트입니다. 얘는 앞에 보여드렸던 코트에 비해서 이렇게 좀 두께 자체가 좀 두꺼워진 코트고요. 클래식하면서 귀여운 감성 있죠. 요거는 요 컬러감이 생각보다 흔하지 않아서 제가 사고 나서 아, 이거는 계속 나왔으면 좋겠다 했던 원단 중에 하나예요. 뭔가 베이지인데 이렇게 따뜻한 느낌의 카멜 베이지가 생각보다 찾기가 어렵더라고요. 다 완전 오트밀 베이지처럼 밝은 거 아니면 베이지가 약간 되면 꼭 약간 회기가 도는 베이지들이 많이 나오는데 얘는 좀 따뜻한 뭔가 약간 채도 높은 베이지라서 화이트나 블랙에 정말 잘 어울립니다. 그리고 뭔가 달려있는 단추들도 이렇게 좀 도톰도톰하니 짱짱해서 이것도 참 잘 만드셨다 생각하는 옷입니다. 요 샵엠이 요 시즌 전후 여름, 겨울 요때가 진짜 일, 이 년이 뭔가 제 취향을 정말 완벽하게 타겟해가지고 제가 진짜 많이 샀어요. 또 다른 베이지 코트는 요건데요. 요거는 제가 엘보른에서 샀던 것 같아요. 살짝 직전에 보여드린 코트에 비해서 좀 톤이 좀 달라졌죠. 엘보른도 제가 요즘은 제 스타일이 많이 변해가지고 요즘 것들은 많이 사지 않지만 약간 셀린느 바이브일 때 진짜 많이 샀던 것 같아요. 요즘은 약간 생로랑 바이브로 살짝 무드가 바뀌어서 저는 확실히 살짝 캐주얼한 무드가 나는 캐주얼 룩에도 잘 어울리는 것들을 길게 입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삼십육 사이즈입니다. 디자이너 브랜드들에서 삼십육, 삼십팔을 내주는 브랜드들이 저한테는 되게 귀중하거든요. 그래서 엘보른도 참 많이 입었었죠. 이것도 잠갔을 때도 참 이뻐서 뭔가 터틀넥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코트라고 생각해요. 이 버튼 색깔도 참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검정. 다음은 요거. 제 영국 브이로그에서 보셨을 잉크 코트입니다. 요것도 잉크에서 보내주셨던 제품이고 좀 제가 좋아하는 코트들의 어떤 네크라인이 좀 계속 <laughs> 똑같은 게 보이시죠? 지금 저도 보여드리면서 약간 민망한데 이 코트의 포인트는 요 hairy한 원단의 질감이에요. 코트지만 퍼코트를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날 때 참 이쁘다. 제가 키가 있다 보니까 좀 롱코트를 좋아해요. 짠! 또 버클이, 벨트 버클이 그 이태리의 뭔가 문고리처럼 생긴 살짝 앤티크한 느낌이 있는 골드고요. 요 코트도 되게 멋있습니다. 하나만 입어도. 한파 때 보통 많이 입고 얘는 그 원단 자체도 좀 두툼하고 하기 때문에 되게 따뜻하거든요. 다음은 요거, 요건 토텐 겁니다. 이거는 살짝 코트라고 하기에는 좀 얇기는 한데 딱 요즘 같은 계절 아니면 조금 더 추워질 때까지 제가 입는 거거든요. 무슨 뭐라고 부르던데 제가 또 까먹었어요.
그냥 현대백화점에서 샀던 것 같고, 일단 이 제품은 이렇게 안에 누빔 처리가 돼 있어서 이런 왁스 자켓처럼 보이지만 생각보다 보온성이 되게 좋아요. 이게 아쉽게도 이 유-, 누빔이 탈착은 안 돼가지고 아마 요거는 짧은 버전이 더 인기템인 것 같은데 뭔가 딱 그 이 토템 바이브에 미친 듯이 빠졌을 때 아, 역시 롱이지 하면서 롱을 샀던 기억이 납니다. 요게 제가 사이즈를 삼, 사 사이즈 입었어요. 제가 삼, 사 사이즈 입기가 쉽지 않은데 이게 그때 매장에서도 입어볼 때 되게 크게 나와서 보통 삼, 이 사이즈 입는다고 저한테도 삼, 이 사이즈를 추천해 주시는 거예요. 그런데 저는 이 여기 가슴 부분이라고 하나요? 여기가 되게 좀 답답한 걸 너무 싫어해가지고 어, 내가 이거를 이 정도 두께면 두꺼운 터틀넥 입고도 입을 것 같은데 싶어서 삼, 사로 갔어요. 이게 삼, 이, 삼, 사가 거의 기장은 똑같았던 것 같고 팔 길이랑 전체 길이 요거만 살짝 달랐던 것 같거든요. 되게 크게 나왔으니까 구매를 원하시면 꼭 매장에서 한번 입어보시는 걸 추천하고요. 그리고 기장도 이게 진짜 길게 나온 편이에요. 제가 백칠십이 점 몇 나오는데 건강검진 때 그런 저도 어, 이거는 진짜 좀 길다 라는 생각을 했던 몇 안 되는 외투입니다. 그리고 역시나 이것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무자비한 엉덩이 트임이 나 있습니다. 모델 컷보다 요게 기장이 거의 십, 요만큼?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는 실제로 입어봤을 때 긴 느낌이라 요즘은 보완됐을지도 모르는데 일단 이 시즌까지는 그랬습니다. 다음은 제가 막스마라 한번 그냥 빠르게 쏙쏙 입어볼게요. 으쌰으쌰. 아주 무거워가지고 제가 아마 브이로그에서 보통 요것들을 다 언박싱을 했었는데 제가 막스마라 마담을 두 개를 가지고 있고 제가 처음에 요 검정색을 사고 요 원단에 대해 너무 만족을 해가지고 아, 베이지를 다음에 꼭 사야겠다. 역시 마담은 저 카멜 베이지지 이러면서 샀던 걸로 기억하네요. 저는 일단 유에스에이 육 사이즈 팝업 띄워놓겠습니다. 검정색은 그 사이즈고요. 이게 또 마담이 또 그 매해마다 원단이랑 이런 어떤 컬러감이 살짝씩 다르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 아이제이라고 써있는 거 기준으로 계속 사이즈를 설명을 해볼게요. 사십 사이즈 검정색을 입었을 때 이런 핏입니다. 일단 제가 검정색 코트가 막상 없어가지고 이런 시그니처한 모델을 사려면 이런 생각이 들어서 결국 검정은 마담으로 구매를 했었던 거로 기억을 하고요. 무겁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이런 롱코트를 좋아해서인가? 그닥 무겁게는 안 느껴져요. 근데 또 가볍냐 물어보면 참 애매하다. 만약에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안시 코트나 토템, 레하 네이비 코트랑 비교하신다면 당연히 무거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무게 때문에 롱코트에 그 휘감기는 느낌? 몸이? 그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겨울에 그런 분들은 무겁다고 느끼실 것 같아요. 요 정도로 두툼하고 일단 제가 요거 뽑기를 좀 잘했는지 이 검정 특유의 요 진짜 벨벳처럼 보이지 않아요? 저 이거 결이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. 밖에서 딱 햇빛 들이닥쳐도.
그래서 너무 만족합니다. 저는 막스마라 마담을 구매하면서 아, 제일 이쁘다 이런 느낌으로 입고 싶다 하면서 참고했던 게 그 나홀로 집의 영화에 나오는 케빈 엄마 스타일이거든요. 그 영국의 다이애나 비 스타일로 좀 입는 것처럼 제 눈에는 느껴져서 그게 너무 예쁘더라고요. 저는 요거를 확실히 드레시하게 입기보다는 캐주얼하게 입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. 그 다음에 샀던 게 요 컬러인데 제가 아마 이걸 언박싱 할 때도 말씀드렸겠지만 확실히 밝은 컬러가 그 개체 차이가 심하다는 걸 좀 느꼈어요. 왜냐면 제가 검정색을 샀을 때 그 뽀얀 차르르한 맛이 약간 요 카멜은 덜한 거예요. 처음에 딱 받고 어, 이거 왜 이렇게 좀 덜하지? 결이? 광택이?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, 그리고 뭔가 입었을 때 사이즈도 얘가 좀 더 타이트한 느낌? 그래서 아, 연도별로 컬러감이랑 이게 다르다는 게 그 뜻이구나 라는 생각을 받아보고 확실히 느꼈습니다. 아니면 제가 이게 컬러감 자체가 박, 밝다 보니까 검정보다 좀 더 타이트하다 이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고 잘 모르겠네. 뭔가 확실히 얘가 좀 더 팔 길이나 어깨가 작은 게 제 느낌 탓인지 아니면 그냥 컬러감 차이에서 오는 뭔가 어떤 눈에 보이는 거의 차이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딱 요렇게 요 컬러까지 사고 나니까 제가 뭔가 그 막스마라 코트를 사고 싶다는 그 욕, 욕구가 너무 딱 충족이 돼서 그 이후로는 막스마라 홈페이지에 들어가 본 적이 없네요. 막스마라에서 제가 좋아하는 요 스타일 있죠. 요 원버튼으로 카라 이렇게 잡히는 애들. 요런 거를 내준다면 살 의향이 있습니다. 그게 옛날 막스마라에는 있었는데 제가 핀터레스트 보니까 뭐 요즘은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요거는 제가 그 물려받은 옷인데 할머니한테 요런 스타일의 카라를 내준다면 좀 막스마라를 하나 더 구매할 의향이 있습니다. 근데 요런 캐주얼한 스타일은 막스마라가 워낙 좀 약간 gorgeous한 게 추구미다 보니까 브랜드가 잘 안 내주는 것 같아요. 쭉 보여드리다 보니까 제가 확실히 베이지 색깔 코트를 좋아하네요. 아, 예전에 한번 제가 막스마라 언박싱 했을 때 마담 어떻게 입는지 보여달라고 하신 분이 계셨는데 자, 이번 겨울에는 꼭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원래 제가 작년에 그걸 찍으려고 다 준비하고 다 해놨다가 이 개인 사정상 엎어졌다죠. 그 다음은 이제 짧은 것들, 약간 숏 미디 기장 코트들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. 코트만 있는 건 아니고 제가 그냥 무스탕 이런 것들까지 한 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토템 스카프 코트도 하나 갖고 있는데요. 뭐 검정색으로 하나 갖고 있습니다. 스카프로 된 디자인이 달린 코트들 많이 나오잖아요. 롱 코트는 생각보다 그렇게 된 게 좀 거추장스러울 것 같은 거예요. 이거를 짧은 거를 찾다가 스카프 코트로 짧은 거로 유명한 토템을 드리게 됐습죠. 사이즈는 삼십육 사이즈입니다. 다른 색깔이 더 유명한데 그게 지금 기억이 안 나거든요. 이 스티치가 다른 색깔로 된 거는 좀 빨리 질릴 것 같아서 이렇게 꽁꽁 싸매고 다닙니다. 이것도 생각보다 좀 두툼해가지고 의외로 따뜻하다. 의외로. 사실 막 립 같은 거나 턱 화장은 좀 건드리긴 하는데 스카프 때문에 확실히 이 두께에 비해서 좀 따뜻한 느낌이 있습니다. 다음 코트는 좋아하는 르메르 코트입니다. 이거는 제가 공홈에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. 하이넥으로 연출이 가능하답니다. 짠! 보이시나요? 이렇게 완벽하게 목을 감싸준답니다. 엄청 예쁘죠? 이거 진짜 목을 이 넥이 되게 높게 올라오는 편이어서 요것도 좋아하는 르메르 코트고 다음은 요 코트를 한번 입어볼게요. 요거 피코트인데요. 렉토 코트거든요. 진짜 렉토가 너무 예뻤던 그 전설에 미친 시즌에 나왔던 <laughs> 코트입니다. 요것도 네크라인이 하이넥으로 콱 올라오는 게 상당히 예쁘답니다. 그 손 포켓의 위치가 마음에 들어요. 겨울에 가만히 코트에 이렇게 기대고 있기 좋습니다. 렉토도 너무 가격이 무지막지하게 올라가지고 살 때는 신중하게 하나하나 보게 되는 느낌이 입습죠. 요거는 그 지비에이치 어패럴의 코트입니다. 요것도 제가 작년 겨울에 샀던 거라 그때 브이로그에서 언박싱 했던 게 나왔나요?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. 이구 위크였나? 이굿 위크였나? 블랙 프라이데이 이굿 위크였나? 그때 딱 요거 하나만을 위해 달렸던 기억이 나거든요. 난 이거 이, 무조건 이것만 산다 이러면서. 이게 그때 진짜 잘 팔렸는지 그 이후에 그렇게 리뷰가 많진 않았었거든요. 리뷰가 진짜 엄청 나오고 완전 좀 효자 상품이 됐나 봐요. 그래서 올해도 다른 모델, 올해 캠페인이 모델이 또 찍어가지고 올라왔더라고요. 요 toggle, 그 떡볶이 코트에 많이 보이는 요 디테일이 딱 위에만 탁탁 있습니다. 어, 근데 요거의 단점이라고 하면 약간 털이 잘 묻어요. 검정색의 그 면티 같은 거랑 입으면 요 외피가 묻어나는 거, 요 약간 살짝 이런 뽀글이 같은 부클 느낌이거든요. 요걸 감안하셔야 됩니다. 다음은 무스탕 종류들 휘리릭 한번 보여드리면 끝날 것 같아요. 인스타에 인스스에 올리고도 했을 때도 문의 많이 받았었는데 엔유고요. 이 사이즈였네요. 무스탕 중에서도 제가 요런 요런 탄 듯한 탄빵 느낌의 털을 원했어가지고 마침 엔유에서 이게 나왔길래 샀습니다. 그리고 이게 기장이 미디인 게 마음에 들었어요. 큐티빠띠하게 이렇게 뭉 하면서 나온 무스탕이 싫은데 그런 스타일이 인기가 많아가지고 대중적으로 안에 이것저것 껴입으려고 넉넉하게 샀고요. 이렇게 잠가서 더 입으려고 제 키 기준으로 엉덩이 끝선 겨울템에서 소개했던 그 파라부트 미카엘이랑도 잘 신는 아이템입니다.
아니면 그 기모 마이크로 쇼츠 같은 거 타이즈에 신고 어느 날은 부츠 신거나 아니면 어느 날은 토시에 파라부츠 해가지고 그런 세트로 좀 많이 입는 아이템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약간 눈에서 약간 인생샷 찍을 수 있는 하얀 백곰 느낌의 그런 무스탕이 갖고 싶어서 샀던 건데 아모멘토입니다. reversible이라 지금은 이렇게 무스탕에 털 살짝 보이는 걸로 해놨고요. 저는 보통 이거를 퍼코트처럼 뒤집어서 더 많이 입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카라가 귀엽게 젖혀져서 귀여운 백곰으로 입을 수 있습니다. 딱 이렇게 해서 데님, 데님에도 좀 잘 입었던 것 같아요. 얘는 유독. 요거는 좀 약간 귀염귀염한 눈 올 때 인생샷, 트리 앞에서 인생샷 찍을 수 있는 그런 귀여운 아이템이라 좋아해요. 좀 더 펄펄한 퍼코트인데 얘도 reversible이거든요. 저는 요거를 비슷한 컬러의 무스탕이 좀 있어서 그런지 퍼코트로 훨씬 더 잘 입게 되더라고요. 요런 초코 브라운, 밀크 초코 브라운 컬러고요. 그 털은 요런 느낌입니다. 아, 이거 브랜드가, 브랜드가, 브랜드를 말씀 안 드렸구나. 요거 데카브로 기억하는데 데카브고요. 프리 사이즈입니다. 입으면 이렇게 버튼 부분이 무스탕 싸게 요 포인트가 있어서 네모네모 콕콕콕 한 모습으로 나올 수 있어요. 추울 때 요러고 다닙니다. 으이구 추워, 으이구 추워 하면서. 롱부츠들이랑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 뭐라 그러지? 아니면 안에 약간 니트 후드 같은 거 이렇게 집업 입고 입어도 괜찮았어요. 참 이렇게 제가 실제로 잘 입고 다니는 소장템 겨울 아우터들을 보여드렸어요. 어, 올해 뭔가 이번에 제 장바구니에는 생각보다 어, 너무 겨울 옷들 값이 비싸져가지고 구매가 쉽게 안 일어나더라고요. 이삼십만 원대가 저의 마지노선인데 디자이너 브랜드들이 오, 육, 오십만 원대가 좀 확 찍어버려가지고 올해는 생각보다 예쁜 코트들을 쉽게 못 사고 있습니다. 또 워낙 코트가 <laughs> 많아가지고 더 아유, 간절기 때도 제가 좋아하는 bomber들 보여드렸으면 좋았는데 올해 너무 짧았죠? 가을이. 그러면 안녕.
Why'd you even call me up when I never wanna see ya? I'm just on my way back home, little drunk and alone, but I'd rather take ya. Even though it's Friday night and I got no plans tomorrow, I could use a ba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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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t it's not from you, 'cause I'm not that hollow, baby.